<laughs> 고등학교 졸업사진 아니야.
고등학교 때가 제일 못생겼지.
그때가 막 살이 찌기 시작했으니까. 아니 닭을 하루에 한 마리씩 먹었으니까. 아니 학교
아, 이건 안 되겠다. 아니.
나 한 번 보자.
뭐 얼굴은 그대로고 이제 살이 좀 이제 왔다 갔다 한 거지 뭐.
한 번만 보자, 한 번만.
그때 내 외박해서 아빠한테 머리 가위로 잘렸어.
어머. 어머.
독을 무지하게 새겼나 보다. 아우.
이때가 제일 예뻤다.
뭐가
보자, 이때 언젠데?
유아원 졸업식.
7살.
와, 근데 진짜 자기 얼굴 하나도 없다.
왜?
뭐가 없노?
난 똑같은데.
뭐가 얘는 똑같은데.
있는데
나 진짜
왜 귀여운데?
왜?
모르겠어.
그러니까 귀엽네.
이게 좀 사납게 생겼잖아.
아, 이때도 똑같아요. 뭐 이거 봐. 내 6학년 때 졸업사진 봐봐.
심진화.
<laughs> 맞다.
어렸을 때 왜 눈이 잡아챘어, 누가?
아니 원래 눈이 나놓게 눈이 못 잡아 재져가 있더라니까.
엄마랑 똑같다.
간장을 먹으면 그래 된 거야.
중학교 때는 어떤가?
그래, 점점 이제 자기 모습이 나오고.
경수이
오히려 초등학교 때가 자기가 자기 안 같다니까.
그래?
응.
중학교 때 나갔다요?
그러네.
진짜.
다행이네.
점점. 뭐 언제 이거?
중학교 수학여행 갈 때.
노는 거.
진짜 웃기다.
슬슬 이때부터 조금 이제 헛바람 들었구나.
대학교 때. 연극할 때. 쫑교.
지금 똑같네. 어머. 너무 예쁜데?
연극할 때
화장을 이상하게 해서 그런지 봐봐, 눈매가 이거
어머. 이제 완전 나았다.
내가 화장을 못해서 그래요, 여보.
내가 만났던 무속인하고 똑같은데.
우리 아빠
어머님이 똑같이 생겼네, 심진화 씨랑.
진짜 잘생겼지.
아따, 아빠 몸 많이 냈네.
우리 아빠 진짜 멋있다.
어?
아, 우리 아빠 진짜 잘생겼다.
배경만 바뀌고 아빠가 딱 이 집에서 못 부렸으면 참 좋았는데.
우리 아빠 아마 동네 잔치했었겠는데, 딸내미 집 사줬다고.
동네 잔치를 하루만 했겠나?
아빠는 어땠어?
뭐가? 우리 아빠?
응.
친구들 다 태워서 안동에 별밤 오면 그거 공개방송 보러 가서 아빠가 우리 다 보고 있을 때 동안 아빠가 기다려주고. 내 고등학교 때 서울로 연기학원 다니고 싶다 할 때 아빠가 그 없는 돈에 다 빚내가지고 내 차 보러 아빠가 항상 안동까지 내 데려다주고 데리러 오고.
그런 쪽에 관심이 많으셨구나.
아빠가 이제 소위 말하는 노가다 사장이니까 건축업 하니까 벽돌 나르고.
엄마는 뭐 했어, 가마?
밥 하루에 3번 해야지.
맞아요.
하루에 참 3번 해야지.
아내분들은, 예, 아내분들은 그렇게 하죠.
그래서 엄마 그래서 아픈 거야. 그때 골병 다 들어가지고. 진짜 우리 아빠가 뭘 많이 말아먹었다.
밥 장사해. 그러니까.
아니, 아버님이 딱 보니까 사람 좋게 생기셨어.
아, 왜 다른 사람 배 채우려고 돌아다니냐고.
그러니까 우리 아빠는 약간 아내는 싫어하고 밖에서 호인이야.
어르신들이 저런 분들이 많았어요.
와이프는 싫어하는 남편. 그래도 아빠 보고 싶지.
끝나고.
가끔 뭐가 수도가 고장났거나 뭐 문이 잘 안 열린다거나
무슨 필요한 거네.
그럴 때 이제 가끔 막
<laughs> 엄마가 이때다 싶어가지고. <laughs> 누구 전화기야?
누구? 내 전화인가?
뭐 전화하고 그런 말 남자 생겼어요.
내 거가.
응.
내 건가?
뭐 자네는 갔으나 아까가?
어머니 뭐 한마디 지지 않습니다. 예.
여기 와서는 안 심심해 그러면?
안 심심해.
응?
고수도 맨날 치니까 안 심심하잖아.
타짜 돈 좀 따봐 여보.
여보나 돈 잘 잃지 마라. 엄마가 얼마 고수인데. 엄마 내 좀 할 때부터 동네 아줌마들하고 고스톱 치러 다녔는데.
<laughs>
야, 야가 야자 시간에 핫도치다 선생님 들키가지고
근데.
야, 교실에서 화투를 친다고?
그게 아니고 제가 투를 못 쳐봤는데 고2 때 배운 거예요. 근데 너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칠판에 화투패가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야자 시간에 못 참는 거야. 그래서 그걸 사와가지고 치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선생님한테 걸려서 죽을 뻔했어요.
아, 야자 왜 하냐고 그냥 밖에 나가서 치지.
<laughs>